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본 미래의 세단, 그 모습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을 직접 만나보고 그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이 차가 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혼다 시빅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모델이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이전 세대와는 차원이 다른 변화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라인으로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혼다의 새로운 로고와 엘이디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 같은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주행 중에도 효율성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뒷부분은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끄럽고 반짝이는 화이트 컬러 바디는 마치 쇼룸에서 막 나온 듯한 세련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더 큰 놀라움이 기다립니다. 이천이십육 시빅의 대시보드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디스플레이와 인공지능 기반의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홀로그램 에이치유디를 통해 속도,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 기능도 지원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는 고급 세단 못지않은 안락함을 제공하고 공간 활용도 역시 향상되어 이 열 승객에게도 여유로운 탑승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도어를 열었을 때 보여지는 내부의 정교한 마감과 첨단적인 분위기는 이 차가 단순한 일상용 세단이 아니라 미래형 모빌리티임을 강하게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혼다는 이번 모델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강력하면서도 친환경적인 주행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가속력은 기존 내연기관 모델보다 훨씬 매끄럽고 빠르며 고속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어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주행까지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연비 효율성 역시 향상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부담이 줄어들었고 충전 속도와 배터리 성능 또한 최신 기술을 적용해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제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은 고급 기술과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합리적인 가격 전략을 유지하려는 혼다의 전통을 이어갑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포함할 경우 사천만 원 후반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가성비와 첨단 기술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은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실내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단순히 새로운 자동차가 아니라 혼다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을 어떻게 보셨나요? 이 차가 여러분의 다음 선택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K-Car Insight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